여러분의 공동체 안녕하셨지요? 공동체 박사 공림의 나명찬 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함께 학습하고 있는 세종시 갈산줌마팀 여사님들과 함께 수업이 끝나면 바로 그냥 헤어지는 게 아니라 성찰, 오늘 우리는 수업을 통해서 무엇을 배웠는지, 그리고 혹시 내가 이 수업을 통해서 느낀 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시간을 가져보는 성찰의 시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성인 학습자들은 일반 학생들과 다르게 매일매일 일상에, 일상이 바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학생들처럼 오늘 학습하는 거 다 이해하고 암기하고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분들은 네, 현업, 뭐 농사를 지시거나 직장일을 다시, 다니시는 것 때문에 바빠서 제대로 수업 내용을 기억하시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인학습자한테 무엇보다도 제일 필요한 건 다름 아닌 성찰의 시간입니다. 수업 말미에 오늘 수업의 내용에 어땠습니까? 오늘 수업을 통해서 귀하는 어떤 생각을 하시게 됐습니까? 라는 시간을 갖게 해보는 거죠. 놀랍게도 제일 먼저 노인회장님께서 성찰의 시간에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아, 나 이렇게 많은 동료들하고 함께해서 너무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기로 약속한 거 반드시 실천했으면 더 좋겠어요. 실천하자라는 덕목을 강조하십니다. 학습자 스스로 서로 의견을 모으고 어떻게 나가자고 방향 설정을 하는 이 성찰의 시간, 아주 중요한 거죠. 또 하나, 네, 어떤 어르신께서 말씀하시다가 이런 얘기를 하시죠. 아, 우리 매일 에, 밭에서 일하고 또는 직장에서 일하고 늦게 오다 보니까 아, 요기도 제대로 못하고 뭘 좀 먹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지금은 코로나가 아직 종식이 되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에 공동 식사나 공동 먹거리를 함께 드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설명드리면 금방 이해하시죠. 그리고 놀랍게도 또 어떤 분은 아, 하루 종일 밭에서 일하다 보니까 허리가 아파요. 그런데 이렇게 교육실 가운데다가 책상을 모아놓지 말고 좀 벽 쪽으로 붙여서 등을 좀 기대고 앉으면 내가 허리도 덜 아프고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얘기도 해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총무님과 조교 선생님께 그렇게 말씀을 하죠. 다음 수업부터는 우리 벽 쪽으로 붙입시다. 즉, 그때 그때 성인학습자와 함께 학습한 내용을 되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만, 이분들이 학습을 통해서 뭔가 불편한 점이 있다면 그것을 깔끔하게 해소해 드려서 다음 수업에 보다 쾌적하고 보다 해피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드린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한 것을 실제 그 세종시 도시재생대학 갈산줌마팀 여성 어르신들, 여성 회원님들은 저와 함께한 수업에서 어떤 성찰을 공유하는지 잠시 후에 동영상으로 생생하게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뭐든지 원래 수업이 끝나자마자 한, 한 단락이 끝나면 한 단락이 끝나자마자 이걸 성찰이라고 합니다. 성찰. 나는 오늘 수업 시간에 이런 게 참 좋았어. 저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동료들한테 뭐 하는 얘기. 역시 장유유서 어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 이렇게 우리 동료들하고 이런 거 해봤는데 난 참 어, 내 느낌이 어땠는지 한번 말씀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글쎄요, 저는 오늘 처음 나와서 이렇게 같이 모여서 서로 마음에 있는 얘기, 우리가 실천해야 할 얘기, 모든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좋고 이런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가 또 이걸 그냥 듣고만 마는 게 아니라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와, 역시 노인회장님 짱이야. 자, 우리 실천하자고 했습니다. 노인회장님이. 당신 멋져. 시작! 당신 멋. 어, 정말 죄송합니다.
당신 최고.
제가 원래 당신 멋져, 당신 예뻐 이걸 막 섞어 쓰다 보니까 당신 최고입니다. 갈산 우리 줌마팀은 가, 당신 최고. 죄송합니다. 시작! 당신 최고! 넘버 투.
오늘 이렇게 함께 우리 갈산줌마팀 동료들하고 했는데 어떤 느낌이셨?
오늘 나와서 얼굴을 보니까 반갑고 감사합니다. 땡.
와, 와. <laughs> 반갑고 감사합니다. 땡! 네, 너무나 아주 짧고 굵게 소감을 발표해 주신 우리 여사님께 당신 최고 시작! 당신 최고! 세 번째 이장님.
아니, 이렇게 저 모여서 서로의 이제 마음속에 있는 말을 이렇게 주고받다 보니까 아, 우리 갈산 그래도 줌마 분들이 마음씨가 다 따뜻한 사람들이구나 그런 걸 느꼈습니다.
네. 자, 이장님, 우리 따뜻한 우리 갈산줌마팀 구성원들의 마음씨가 참 따, 따뜻했다. 이런 소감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장님께 당신 최고 시작!
아,
당신 최고! 잠깐만, 다른 분은 내가 좀 용서할 수 있는데 총무님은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지목을 하면서 눈을 보면서 큰 소리로. 자, 우리 총무님이 어떻게 저 이장님께 어, 당신 최고를 하는지 한번 저희들 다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을 보면서 지목을 하면서 큰 소리로 시작!
내 눈을 똑바로 봐 빨리.
당신 최고!
와, 좋습니다. 이렇게 칭찬을 하려면 저희 지금 쑥스러워. 칭찬을 주고받질 않아서. 근데 우리 어떻게 어, 이, 서로 칭찬합시다 있었잖아요. 칭찬합시다. 행동 행동 팔 번 보세요. 행동 팔 번. 맨 오른쪽에 있는 저 노란 종이 팔 번.
칭찬을 많이 하자.
많이 하자. 칭찬을 많이 하자고 했기 때문에 칭찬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따 전화할게.
아셨죠?
네.
네. 자, 그럼 네 번째 우리 여사님.
이렇게 동네에 이렇게 어르신들하고 또 어르신도 되지만 동생들도 되고 이렇게 모여서 좋은 얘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좀 자기 마음속에 있던 얘기도 하고 하니까 너무 즐겁고 좋네요.
아, 네.
교수님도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제대로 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여사님 너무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당신 최고 시작!
당신 최고!
당신 최고! 자, 우리 여사님.
저는요, 어, 회원들끼리 일주일에 한 번씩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는 게 좋고, 그럼 다음 주도 꼭 오실 거죠?
네. 네.
아, 좋습니다. 다음 주도 꼭 오실.
근데 좀 맛있는 걸 줘야 돼요.
아, 마, <laughs> 맛있는 거. 네. 자, 당신 최고 시작! 당신 최고! 네. 우리 다음 여사님.
저기 저분이 먼저 하셔야 돼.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영 씨 하셔.
네. 오늘 처음 오셔서 제가, 예, 죄송합니다.
아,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시간처럼 매일매일 같이 이렇게 서로를 위하고 서로 간에 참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네. 위해, 위해주고 그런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당신 최고 칭찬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당신 최고! 네.
아우, 나는 할 말이 없는데.
<laughs> 네. 아니, 어떤 느낌이었는지 뭐.
사실은 이렇게 앉아있는 거 허리도 아프고 좀 힘들거든요.
아, 그러시군.
근데 그래 안, 안 오고 싶은 생각이 들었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예.
네.
근데 이제 와서 또 여럿이 모이고 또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또 좋은 점도 있고, 예.
그, 네.
앞으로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해야지 나와서 교육받으려면.
나오실 거죠?
<laughs> 예.
총무님, 다음 편은 이거 무조건 한쪽으로 몰아서 한쪽은 연세 많으신 분하고 여사님이 기댈 수 있게 하자고요.
기댈 수 있게.
기댈 수 있게.
아, 네네.
괜찮습니다. 어느 쪽으로, 이쪽으로 몰든 저쪽으로 몰든 하자 한쪽으로 몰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우리 여사님 덕분에 다음은 이제 기대서 우리가 나중에 뭐 회전의자 뭐 이런 건 아마 안 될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 기댈 수 있게 해드리자고요.
예.
우리 여사님 정말로 편하게
쑥 빠져요. 네? 복귀하고 나면 쑥 빠져요.
네, 이렇게 히-, 아, 힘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여사님 아주 좋은 아이디어 주셨어. 당신 최고! 시작! 당신 최고! 네.
오늘 하루 종일 조금 피곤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식구들 밥 저녁 드리고 좀 늦게 왔습니다.
아, 네.
아, 농사 짓다 보면 밭에서 돌아오지 않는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뜻하지 않게 일찍, 마음은 일찍 오는데 예, 늦었습니다.
네.
그래도 열심히 참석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다, 가족, 농사 짓고 돌아오는 가족을 위해서 기다리셨다는데, 이장님, 언젠가 한 번은 가장 늦게 오시는 여사님 댁으로 우리가 한번 쳐들어가자고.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laughs> 아니, 여사님이 가장 늦으라는 법이 없으니까 저희끼리 정해서 <laughs> 자, 가족 사랑 때문에 좀 늦으셨다는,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끝까지도 오셔서 감사드리고, 당신 최고! 시작!
당신 최고.
당신 최고! 네. 우리 마지막 총무님.
네, 각자 자기 집안일이라든가 각 어, 직장에서 고생하셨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그냥 여기 남아있는 말을 잘 활용해 주셔서 정리해 주셨습니다. 당신 최고! 시작! 당신 최고!
자, 여러분 정말 의견이 다양하시죠? 그런데 공통된, 공통된 점은 우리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함께 모여서 좋다. 아, 내가 농사 짓고 힘들어도 나는 무조건 오겠다. 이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이렇게 긍정의 에너지를 서로 공유한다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명찬 티비를 끝까지 시청하신 귀하는 최고십니다. 당신 최고! 정말 최고!